안녕하세요. 차이가 나는 브릭 이야기 차이나는 브릭입니다. 여러분, 수출 효자 하면 어떤 상품이 떠오르세요? 대한민국에는 여러 수출 효자 상품이 있지만 저는 이 상품이 떠오르네요. 오늘 준비한 제품 옥스포드 OM3301 K-9 자주포입니다. 자, 이렇게 반 했는데요. 만들고 있는 K-9 자주포는 국방과학연구소의 주도로 개발된 대한민국의 주력 자주포로 최고속력 67km에 기동성이 얼마나 좋은지 드리프트하는 영상도 있고요. 155mm 52구경장 주포는 40km 타격이 가능하고요. 급속 발사 시 초탄은 15초 만에 발사가 가능하고 이후에는 분당 6에서 8발, 지속 사격 시 60분간 1분에 2에서 3발 발사가 가능한데요. 뿐만 아니라 자동 장전장치와 탄도 계산 컴퓨터를 갖추고 있어서 정밀한 타격이 가능하고 K-9 하면 항상 세트로 움직이는 K-10 탄약 보급 장갑차는 안전한 탄약 보급을 도와주고요. 수출 시 항상 K-9 자주포와 K-10 탄약 보급 장갑차를 같이 파는데 최고 성능의 독일제 자주포 PGH-2000보다 성능은 떨어지지만 K9과 K-10 두 대를 합쳐도 PGH-2000 반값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내세워 터키, 폴란드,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에 성공적으로 수출했죠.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번에 조립한 옥스퍼드 OM3301 제품은 단종된 제품으로 중고로 구매해야 하는데 제품 구하기도 쉽지 않고 가격도 비싼 게 단점인 제품입니다. 가격 점수 별점 5점 만점에 2점입니다. 다음은 퀄리티 점수입니다. 옥스퍼드 OM3301 K-9 제품이 단종됐지만 여전히 구하기도 어렵고 비싼 이유는 퀄리티에 있습니다. 퀄리티 점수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립 난이도는 8세 이용가의 342피스로 별점 5점 만점에 2점입니다. 이번에 조립한 K-9 자주포는 옥스포드 밀리터리 초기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좋아서 놀랐고요. 입수 난이도와 가격에 또 한 번 놀랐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가격 주고 구할 만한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접시 타임.